안녕하세요. 오늘도 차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안과를 좀 다녀오려고 차에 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괴롭히고 있지만 특히 눈이 선생님들이 눈을 또 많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학병원은 이제 1년에 한 번으로 진료가 바뀌어서 조금씩 안 좋을 때 이제 동네 안과 찾고 있는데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서 그런지 그 감염의 위험이 있어서 선생님들도 참 조심하시는데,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을 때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가까운 병원들, 또 나를 잘 아는 선생님을 찾는 게 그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대학병원은 되게 급할 때 전화해서 되게 할 수는 있지만 바로 이렇게 치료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운 곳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며칠 계속 비가 와서 좀 꿋꿋한 날씨는 계속되고 있지만 오늘까지 비가 내리고 나면 또 내일부터는 기온도 확 올라가고 이제 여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도 있고 안 좋은 날이 있으면 또 좋은 날도 있는 것처럼 궂은 날이 있으면 밝은 날도 있다는 것을 언제나 잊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때 뭐 먼 미래, 거창한 뭐 미래, 뭐 큰 것들, 꼭 이루어야 되는 뭐 원대한 꿈들, 뭐 이런 것들은 갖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루하루 또 지금 바로 오늘에 감사하는 것이, 이것이 또 스틸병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언제나 좋은 것들 가득하시고 또 좋은 생각하시고 또 좋은 꿈만 꾸시고 또 좋은 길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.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